천연염색은 말 그대로 화학염료를 사용하지 않고 오직 자연에서만 추출한 염료를 이용하여 색을 물들이는 방법인데요. 자연 재료들 과연 어떤 색으로 탄생할까요? 염색할 옷감을 준비하는 건 기본. 먼저 유일하게 푸른빛을 내는 천연재료, 쪽염색법을 소개하려는데요. 쪽염색의 매력은 시간이 지날수록 깊고 묵직한 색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이제 지금은 초록색이죠? 으로 변할 거예요.
이유는 쪽잎 속에 인디칸이라는 물질이 발효돼 푸른색 색소가 만들어지고요. 마르는 과정에 공기가 거쳐가면서 산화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에 점점 진한 청색으로 변하는 원리입니다. 쪽염색이 끝나자 이어서 붉은 빛이 감도는 황색물을 옮기는 장인. 이 염색물의 원료는 무엇일까요? 꼭두서니과에 속한 치자나무의 과실을 건조한 치자 열매는 황색계의 대표적인 천연 염료인데요. 잘 익은 열매를 사용해야 색이 아름답고 변색이 적고요. 저온에서 건조될수록 붉은 빛을 띠는 게 큰 특징입니다. 순적색을 내는 소목은 주로 비단이나 종이에 염색을 하는 데 사용되는데요. 물에 소목을 넣고 센 불에 약 삼십 분, 약불에 이십 분 정도 끓여준 다음 고운 천에 걸러 십 분 정도 주물러주고 깨끗한 물에 헹군 후 말리면 아름다운 붉은색이 완성됩니다. 소목 한 근으로 손수건 스무 장 이상을 염색할 수 있다니 참고하세요.